나의 이름을 제대로 발음해보세요. <laughs> 코똘의 재밌는 게임 찾아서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죽창의 전설이라는 쯔꾸르 게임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이 게임은 이제 병맛 게임으로 들었고, 이제 게임 제목에서 알 수 있다시피 이제 죽창으로 뭔가 또 하는 것 같아요. 네, 제작자가 밑에 제작자가 짱짱바든 이라고 뭔가 강조를 하는데, 그럼 바로 게임 스타트. 자, 여기는 이름 모를 시대의 한 숲. 세상은 어지럽고 부패와 탐욕이 난무하던 시절. 독세에서 벗어나 살아가는 한 소년이 있었으니 그 소년의 이름은 에릭이다. 왜 에릭일까? 그런 건 묻는 게 아니다. 하여간 에릭은 강한 의지를 가지고 수련을 하는 것이다. 그러다 어느 날 사부로부터 무서운 소리를 듣게 되는데, 사부님 오셨군요. 에릭아, 잘 들어라. 세상에 위험한 무기가 나타났어. 위험한 존재도 아니고 위험한 무기가 나타났다고 하네요. 내가 간신히 가지고 나왔지만 이건 누구에게도 뺏겨서는 안 된다. 너만 가지고 있다가 몰래 타오르는 화산의 용암에 집어넣어야 해. 이거 뭐 그 반지제왕도 아니고 무슨? 사부님? 듣거라 에릭아, 이것이 바로 전설의 무기, 바로 죽창. 이래서 레전드 오브 죽창이구나. 죽창? 근데 그림은 또 왜 이래? <laughs> 그림은 또 왜 저러는데? 그래, 죽창 앞에서는 너도 나도 한방. 너무나도 강력한 이 무기를 만드는 것을 막기 위해 세상은 대나무를 멸종시켰지. 그런데 어째서인지 이 죽창은 부활해버렸다. 난 이 죽창을 다른 사람들이 갖는 걸 막기 위해 너에게 주는 것이다. 왜 사부님 보관하고 있지 않으시고? 난 이미 늦었다. 깼다. 왜 죽었지? 근데? 사부님? <laughs> 사부님! <laughs> 연출이 상당하네요. 그렇게 죽창의 전설은 시작된다. The Legend of 죽창. 죽창이 진짜 무기였구나. 사부님의 의지를 잇겠다. 난 저 화산으로 가서 이 죽창을 녹여버리겠어. 이렇게 숲에서 이제 시작해가지고 바로 이제 성으로 갈 수도 있고, 또 저기 화산 바로 갈 수 있나? 자, 이제 마을 뛰어가면서 얜 누구야? 엘프! 어라, 이런 곳에는 무슨 일이신가요? 이곳은 인간들이 거의 오지 않는 곳인데? 응? 그런가요? 네, 이 뒤는 위험한 화산 고대 엘프 전설에 따라서 제 이름은 제대로 발음해야 진행할 수 있거든요. 엘프잖아. 응? 자, 인간이여, 나의 이름을 제대로 발음해보세요. 제 이름은 엘엘프. 이름이 갑자기 또 바뀌었어요, 엘프에서. 어? <laughs> 아, 뭐 하는데? <laughs> 야, 엘프도 어이없잖아. 다시요. 나의 이름을 제대로 발음해보세요. 이거 맥 있는데? <laughs> 다시. 얘 왜 이래? <laughs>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어? 야, 이거 사부님이 잘못 판단한 것 같아. 그 죽창이란 무기를 절대 줘선 안 되는 인물에게 준 것 같은데? 어? 야, 이거 반소리도 나. 이거 뭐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엘프는 어쩔 수 없는 희생을 한 거야. 이거 어쩔 수 없어. 희생은 뭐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긴 하지. 숭고한 희생이었다. 그런 걸로 합시다. 어? 어? 낱낱선 남자. 후후후. 아니, 다들 이름이 다 왜 이래? 드디어 만났구나. 누구냐? 날 알고 있는 거야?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아, 그냥 뭐 도적이잖아. 내가 죽창 가지고 있는 걸 아는 건가? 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. 죽창으로 죽이는 수밖에. 결정키를 누르면 죽창을 던질 수 있다. 뭐야 이건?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? 아, 안 돼. <laughs> 네. 잠깐만. 내가 세이브를 했던가?
Nope.
어? 자, 이 친구가 이제 시비 걸고. 결정키 누르다 그냥 오케이. 겁나 사기잖아 죽창. 얘도 밟아주고. 노린 건 아니었는데 해결했으니까. 마왕성 여기 가야 되나? 굳이 여기 들어가야 할 이유는 없다 싶다. 딱 봐도 마왕성처럼 생겼잖아. 아, 바로 이제 화산으로 갈 수 있구나. 무언가 이상한 게 길을 가로막고 있다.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누군가에게 물어볼까? 물어볼 사람이 있어? 누구한테 물어봐? 얘도 죽었고. 이번에 저 성에 가봐야 되는 건가? 얘도 죽었고. 에이프라는 말만 제대로 했어도 살릴 수 있었는데 쟤는. 어? 여기도 이상한 애들이 보이는데? 얘는 뭐지? 무희! 똑바로 서라 님들. 하 나약한 것들. 뭐야? 얘는 뭐지? 메이드! 저는 운동을 좋아해요. 저도 운동을 좋아해요. 그러니까 저한테 뭔가 알려줄 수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은 없으니까요. 네, 당연한 일이죠. 화산에 들어갈 수 없던데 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나요? 화산에 털뭉치가 생겼다고 그러던데. 아, 그게 털뭉치였어? 그 털뭉치를 발로 굴려서 가면 화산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왜죠? 그거는 맥거핀이에요. 와우. 그런 거야? 이거를 snowballing 하라는 거군. 이 위에 이렇게 올라타면 되나? 이제 서커스를 하죠. 이젠 굴러간다. 시간초 안에 20번 번갈아가며 좌우키 눌러라. 아니 뭐 이런 걸 왜 이렇게 지켜. 그만. 너의 점수는요? 오케이, 클리어. 35점입니다. 신난다. 제약사 점수는 38점이었습니다. 내가 이겼다 까히 이러고 있네. <laughs> 이렇게 굴리니까 눈이 다 녹아버리는구나. 근데 이건 언제부터 눈이었음? 그리고 어떻게 더운 화산지대에서 저렇게 큰 눈덩이가 돌아다니지? 맥거핀입니다. 제가 이거 세이브하자. 불안하다. 자, 그리고 이제 화산으로 가면 여긴가.
겁나 귀찮아서 샘플 맵 갖다 썼네. 야, 그런 걸 말해도 돼? 이제 저기 올라가서 이 죽창을 녹여버리자. 반지장에서 본 장면 아니야 이거? 자, 이제 여기에 던져버리면? 에? 누군가의 목소리. 거기까지다. 너는? 누구죠? 장사꾼. 장사꾼이다 이러고 있네. 나한테 말 안 걸어봤냐? 응. 저는 이런 걸 팔고 있습니다. Buy. 두레박. 새 묶음으로 파는 두레박. 대나무 재질이라 조금 비싸다. 대나무 없다 하지 않았어? 셀. 아이템 없고, 웨폰 없고, 아머 없고, 키 아이템 없고, 캔슬. 그렇군요. 그래서 왜? 별거 없다. 너의 죽창을 빼앗기 위해서지. 죽창을 왜 빼앗으려는 거지? 나는 대나무 상인이다. 대나무 상인? 아, 아까 봤어. 그래. 아까 봤어. 아까운 대나무를 용암에 던져버린다고? <laughs> 네. 얜 또 왜 이래. 내 눈에 피는 무슨 색이냐? 이러고 있네. <laughs> 얜, 그것도 받아쳐주네? 빨간색이다. 뭐? 초록색이 아닌 거냐? 너희 녀석 역시 인간이 아니었군. 뭔 소리야? 에? 어? 하여간 세상의 모든 대나무는 나의 것. 그 대나무를 용암에 던지려는 녀석은 용서할 수 없다. 오심, 오심. 아, 저기 흰색에 맞추라고 하는 거구나. 여기다. 그렇지. 클리어. 해치웠나? 이거 이런 말 하면 꼭 살아나던데? 후후. 후하하하. 아니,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? 난 대나무를 무척이나 사랑한다. 설마. 그래서 관절조차 대나무로 만들어버렸지. 뭔 소리야? 죽창에 죽창을 뚫는다고? 그래서 무슨 의미가 있지? 그냥 갑발을 만들었던 얘기겠죠? 자, 빨리 그 죽창을 내놓아라. 너에겐 그 승산이 없어. 쏜나? 말도 안 돼. 나의 스승님이 의지를 이을 수 없단 말인가? 자, 이제 이렇게 뺏겨? 잠깐. 아, 또 누가 또 나와. 이거 등장인물 또 왜 이렇게 많아? 얜 또 왜 나와? 라이프. 하하. 에릭 구해주러 왔어. 여기 어떻게 알고? 너랑 나는 쯔꾸르에서 제일 잘 쓰. <laughs> 그냥 스토리를 막 썼구나. 예. 그러니까 네가 위험에 처한 것쯤 바로 알 수 있어. 하여간 장사꾼, 넌 우리 이길 수 없다. 무슨 소리냐? 만인은 죽창 앞에서 평등해. 그래, 만인은 죽창 앞에서 평등하지. 그러나 판다 나타난다면 어떨까? 판다? 판다? 어? <laughs> 나 좀 살짝 어지러운 것 같은데? <laughs> 그렇게 에릭은 죽창을 용암에 녹일 수 있게 되었다. 고작 이걸 하려고 고생을 한 건가? 보상은? 돈은? 그런 건 없었다. 에릭에 남은 건 비싼 대나무도 아니었고 돈도 아니었다. 에릭이 얻은 건 뭐죠?
자, 야랄한다 진짜. 라이프를 사랑하는 마음이었다. 어휴. <laughs> 제작자분 진짜 쌍쌍벼 니값 하시는. <laughs> 야, 이 <laughs> 왜 이렇게 강조를 해? 그의 소스 에루 에루후의 외침, 혁명과 발브레이브. 뭔 소리야? 판다가 나온 것도 당황스럽고 엔딩도 당황스럽네. 지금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당황의 연속인 게임 레전드 오브 죽창이었고요. 이 게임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뿅!